안녕하십니까. Open Your Mind. 오늘은 비가 밤새 조금 내렸습니다. 해가를 하는 데는 어림도 없고요. 그래도 가뭄에 조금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블로그 올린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삶의 밑바닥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평범한 남자입니다. 작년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들어서 집 나오고 부랴부랴 알바하면서 자취하고 있습니다. 문득 드는 생각인데요. 요즘 감정도 없어진 것 같고 여친을 봐도 친구를 만나도 마음 아파서 울려고 해도 눈물도 안 나오고 예전에 재밌던 걸 봐도 재미도 없고 꿈은 있지만 현실은 시궁창 같고 딴 친구들은 가족도 관계 좋고 자기 일에 대한 열정도 있고 앞서 나가는 것 같은데 저는 뒤처지는 기분이 듭니다. 가장 큰 버팀목이었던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주변에서 살 사람은 살아야지 힘내 뭐 가식적인 말들을 듣고 어떻게든 열심히 살아보려는데 앞길이 막막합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또 뭘 해야 할지 왜 사는 건지 병원도 가보니까 강박장애라고 하더, 하더라고요. 병원비 감당하기도 힘들어서 하루살이처럼 이래저래 지내고 있네요. 고마운 분들은 많은데 힘이 나질 않습니다. 사회생활도 힘들고 지인분에게 하소연해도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답답하고 힘들어서 안 좋은 생각들도 나고 수학처럼 공식이 있고 정해진 대로 정해진 값이 나오면 좋을 텐데 저와 비슷하거나 인생 선배분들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글을 올렸네요. 생각컨대 귀하는 버팀목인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기댈 곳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그 역할을 대신해주면 좋으련만은 그 역할을 해주지 않고요. 아버지 생각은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제 너도 다 컸으니 스스로의 길은 스스로 알아서 가라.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집 나온 것은 이제 스스로의 자립의 길을 시작했다는 의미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돈벌이 알바도 시작했다니 아주 제 길로 접어든 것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이게 바른 길인지 아닌지 확신이 안 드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확신이 들고 이게 바른 길이라는 확신이 든다면 나날의 생활이 활력이 있고 에너지가 넘칠 텐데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귀하는 옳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물론 정규 직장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알바면 어떻습니까? 돈이 적게 나와서 그렇지 돈 나오는 건 똑같잖아요. 조금 먹고 싶은 것 참고 견디어 돈을 저축할 수 있고 돈이 어느 정도 모이면 사람은 자신감이 붙게 마련입니다. 알바하면서 가능하다면 폴리테학, 폴리텍 이런 대학 같은 곳에 가서 기술 한 가지 배우면 어떨까요?
기술 한 가지만 있으면 평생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취업하기도 아주 쉽고요. 기술이 있으면 결혼도 아주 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들이 생각하기에 이 사람은 기술이 있으니까 나를 <laughs> 굶기는 일은 없겠군 하고 안심이 되니까 여자가 안심을 하고 결혼도 쉬워지지요. 병원도 물론 심해지면은 가야지요. 병원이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스스로 견딜만 하면 이겨내세요. 왜냐하면 병원이라는 곳은 한번 들락달락 거리다 보면 발목이 잡힙니다. 그 지긋지긋한 약과 병원을 일생 동안 다닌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끔찍한 일이 아닙니까? 강박장애란 말이 뭡니까? 그건 의사들이 학술적인 용어로 지은 말뿐입니다. 우리들이 지은 이름은 삶의 지침, 음? 이러는 말로서 대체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병원에 가서 의사가 무슨 말을 했건 간에 스스로 독립적으로 일어나서 스스로 치료하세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걷기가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우리가 만 보씩만 걷는다면 웬만한 병은 다 물러갑니다. 힘내시고 스스로에게 격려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글은 유튜브에 올려놓습니다. Open your mind. 오늘은 끝. 감사합니다. 아, 참. 법구경 한 줄 읽어보고 끝내겠습니다. 무지야말로 가장 무서운 병이다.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저 진리의 길을 역행하며 니르바나의 세계를 비웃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서슴없이 온갖 악행을 저지른다. 석가모니 말씀. 석지현 스님의 말씀은 가장 무서운 것은 무지이다. 무지야말로 가장 무서운 병이다.
수타니파타 한 줄 읽어보고 끝내겠습니다. 인간은 결코 그의 신분에 의해서 비천해지거나 고귀해지지 않는다. 인간을 비천하고 고귀하게 만드는 것은 신분이 아니라 그 자신의 행위이다. 감사합니다. 오늘 끝.